아, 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김문수 간사입니다. 지은 죄를 회개하면 반드시 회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하루 풍상 큐티를 통해 회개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앞서서 요엘은 십팔에서 이십칠 절에서 먼저 물질적 회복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그 후에는 물질적 회복이 있고 난 후의 시점을 가리킵니다. 요엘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현 시점에서 좀 먼 미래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이십구 절은 내가 내 영을 부어주리니 라는 표현이 문단의 앞과 뒤에 놓여서 미래에 하나님이 부어주실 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대상은 모든 육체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예언하는 일과 긴밀한 연관을 갖습니다. 이십구 절은 그때 내가 또라는 말로 시작을 하며 하나님의 영을 받을 대상을 확대해서 설명합니다. 삼십에서 삼십이 절은 미래에 있을 심판의 때를 말합니다. 이적이란 하나님의 능력이 특별하게 나타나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은 크고 두려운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의 날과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신약은 요엘이 예언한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에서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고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복음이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들과 모든 계층의 사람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역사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회개는 영적으로 살아나는 출발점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회개를 통해 살아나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효과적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성령 충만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축복입니다. 성령 충만은 나의 상황 속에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 발견하게 합니다. 여러분은 왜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하시나요? 오늘 하루 이 질문을 통해 날마다 진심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사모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